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호접난 반수경재배, 제가 두 달 전에도 어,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영상에 유튜브 보시면. 그래서 그 상태를 이어서 계속 두고 있는데요. 얘들이 육 개월 넘게 이렇게 물속에 한 팔 개월쯤 됐어요. 반수경으로 있는지, 있는지가. 그래서 계속 이어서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황금호접, 황금호접도 진짜 뿌리가 없어서 꽃대는 작년에 이 꽃대예요. 작년에 꽃대인데 그대로 이렇게 나눴었어요. 수경 이렇게 커피통에 어, 뿌리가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잠기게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담아놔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랬더니 얘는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분홍색이 살짝 보이려고 해요. 이게 어, 속에 잎도 하나 나오고 있고요. 꽃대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고 예뻐요. 뿌리는 이제 여기 나오고 있고, 이쪽에도 이제 뿌리를 조금 싱싱하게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긴 좀 내려왔죠? 황금호접이 뿌리가 조금 늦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꽃대 올리고 있고요. 또 다른 애이 뿌리가 상태가 거의 안 좋은 상태에서 왔어요. 제가 한 박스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 박스 자체가 한 박스 아니 두 박스인데 두 박스에 한 박스 반이 거의 뿌리가 썩은 상태로 꽃만 올려서 왔었어요. 제가 택배를 시켰는데. 그래서 여기 얘는 이제 뿌리 이제 끝에 조금 생기려고 하고요. 그래도 여기도 송잎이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멀리서 이렇게 잎이 나오려고 하고 있고, 뿌리 상태도 이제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얘도 좀 늦네요. 늦는데 여기 얘는 또 조금 상태가 괜찮아요. 뿌리, 이런 실뿌리가 다 뿌리가 살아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놨더니 실뿌리에서 이렇게 새 뿌리가 나오고, 새 뿌리 나왔죠. 그리고 여기도 하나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새 뿌리가 여기도 나오려고 하고 있고, 요 위에도 위에도 뿌리가 하나 나오려고 하고 있죠. 이렇게 나오려고 있고, 요쪽에 오 뒤에도 손이 안 들어가네.
뒤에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밑에도 살짝 나오고 있죠. 실뿌리도 다 물을 먹기 때문에 담아 놓으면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담아 놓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햇살. 해가 이렇게 전 거실, 거실이거든요. 밖에 베란다에는 또 저렇게 있어요. 행운목이랑 여기 고무나무도 뿌리가 가득 내려서 있거든요. 행운목도 수경재배 해놓고 있고요. 여기 스투키도 있죠. <laughs> 여기까지 해놨는데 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얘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도 속잎이, 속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지난번엔 다 안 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뿌리는 아직, 얘도 뿌리는 아직 자리를 덜 잡았는데, 근데 속잎이 나오면서 새 뿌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얘는, 얘는, 얘는 새 뿌리가, 새 잎이 나온 애예요. 얘가 새촉이 나온 애인데, 이게 상처. 새 잎이 나온 애고 뿌리가 여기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뒤쪽을, 뒤, 아이고. 한 손에 폰을 잡아서 이렇게 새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얘도 뿌리는 실뿌리밖에 없어요. 다 썩었고 실뿌리밖에 없는데 뿌리 새로 나오면서 잎도 나왔어요. 잎도 나오고, 그리고 이 아이는 진짜 상태도 얘도 별로 안 좋았어요. 정말 안 좋았는데 보실래요? 요 실뿌리 이렇게 물 먹으라고 놔뒀거든요. 중간에만 썩어서 걷어내고, 근데 요렇게 아이고, 여기 새 뿌리 보이시나요? 이게 잘 잡아야 되는데 여기 새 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나오고 있어요. 뿌리가 지금 세 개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수경재배 저는 물을 가게하고 해서 바빠서 어, 한 두 달에 한 번 갈아주는 것 같아요. 위에 조금씩 조금씩 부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담아 놓거든요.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얘도 보여드릴까요? 얘도 정말 뿌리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근데 이렇게 나오고 있죠, 뿌리. 이 상태가 이 상태예요. 여기 나오면서 이쪽에도 나오려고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얘는 새로 나온 뿌리거든요. 지난번에 여기 어 얘가 얘가 조금 점이 찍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 새 잎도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요 잎은 새로 나온 잎입니다. 제가 빨리 찍는다는 게 늦었어요. 그리고 여기도 새 잎이 나왔습니다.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뿌리도 다 하나씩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뿌리 보이시죠? 여기 하나하나 보여드리니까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다 실뿌리를 물 먹으라고 이렇게 놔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얘를 보여드릴게요. 얘도 뿌리가 상태가 이렇죠. 근데 새 잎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새 잎이 나온 잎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아우, 이쪽에 뿌리가 얘가 나왔어요. 얘 뿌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래 담아 놓으니까 나오네요. 겨울에 춥다고 제가 그것을 문 앞에 이렇게 놔뒀는데요. 얘도 얘도 정말 상태가 잎은 거의 처졌어요. 이렇게 완전히 갔어요. 그 상태를 제가 담아놨거든요. 이렇게 이 잎도 그래요. 근데 여기 새 잎이 두 개가 나오면서 여기 보실래요? 뿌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뿌리가 싱싱하게 뒤에도 나왔죠? 여기 네 개, 다섯 개가 나왔어요. 뿌리가. 어우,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어우, 예뻐요. 뿌리가 너무 예뻐요. 아주 상한 상태거든요. 여러분들도 호접 아니라도 어, 다른 저는 다육이도 담아놨는데 어, 다 수경이 됩니다. 해보니까 다 돼요. 얘도 뿌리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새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새촉이 나오고 있고 뿌리가 이 상태에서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뿌리 밑에서 아 참, 아 이거 먼저 보여드린다는 게 늦었어요. 사진에 뿌리인데요. 얘는 그린베어예요. 뿌리 한번 보실래요? 위로 막 올라가고 있죠. 여기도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근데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 뿌리가 한번 보실래요? 뿌리가 이렇게 쭉쭉 엄청 병이 좀 좁아요. 얘가 좀 좁아서 그런지 얘가 일자로 자라고 있어요. 뿌리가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얘, 얘는 제가 군생호접이에요. 여기 또 있어요. 이쪽에 뿌리가 군생호접 제가 영상에 한두 번 담았었는데 얘예요. 여기 이쪽에도 촉이 있고 자구가 있고 여기도. 그래서 여기 어, 자르면 두 개, 세 개가 될 것 같은데 뿌리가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서 제가 못 자르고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쭉 어, 땅에 놔볼까요? 바닥에 이렇게 뿌리가 일자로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고, 여기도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숨을 쉬고 싶어서 그런지 너무 예쁘죠? 뿌리. 아, 뿌리 상태가 진짜 예뻐요. 사진에 보였듯이 정말 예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아놨어요. 물이 좀 많을 수도 있어요. 제가 샤워기로 물을 막 주기 때문에 얘는 좀 물이 많네요. 좀 많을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이래요. 뿌리가 상태가 다 이렇게, 제가 뿌리 거의 죽은 상태에서 밑에서 뿌리 나온 걸 하나 보여드린다고 그랬는데 어디 갔지 걔가? 어느 아이일까요? 아, 얘인가 보다. 얘는 뿌리가 거의 실뿌리 상태가 안 좋아서 여기 안 좋죠. 여기서 쭉 내려와서 끝에서 이렇게 새 뿌리가 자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뿌리가 죽은 뿌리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실뿌리 자르지 마시고 계속 놔두세요. 이렇게 살아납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담아 놓으면 됩니다. 아주 쉽죠, 수경재배는. 그 대신에 진짜로 해가 있어야 됩니다. 해가 없으면 뿌리가 썩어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호접난 수경재배 보여드리고, 여기 금, 어, 금전수도 이렇게 이제 뿌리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어, 얘가 겨울에 얼어서, 가게에서 얼어서 잘라서 집에 놔뒀는데 뿌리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금전수 저기도 많이 있죠. 저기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호접난 수경, 반수경재배 뿌리 내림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짠.